음악 되게 좋은데? 찌빠 파란 방이 어딘데? 갓게임인가봐. 아, 뭔데 이게? 새로운 게임 Ad Infinitum. <laughs> 진자를 사용한 다음 소금으로 선을 표시하십시오. 이 작업을 마치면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진자가 진자로 움직이는데 오망성의 선을 어떤 순서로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 난 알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여긴가? 여기부터다. 근데 왜 오망성이 그냥 별인데 왜 악마의 그런 느낌을 주는 걸까? 아, 염소 얼굴을 정면으로 보면 오망성 같다. 강령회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죽은 자와의 개인적인 물건을 가지고 오망성 중간에 두십시오. 우리는 오늘 밤에 안젤로이를 천사를 부를 것입니다. 왜 갑자기 느끼기 시작했어? 이곳이 네 집이란다. What? 아, 진작 말하라고. 그걸 제일 시작할 때 말하라고. 이 형 사라졌어. 오씨. 그럼 형이 아니고 다른 경우인가? 저 뭐야? 전화기 어디서 나는 거야? 어. 아, 전화 소리가 어디서 나는겨 이거? 아니, 어딘데? 2층인가? 2층인가 보다. 어. 누가 이렇게 똥스키 제대로 탔는데? 아니 씨, 얼마나 탄 거야 진짜. 이거는 씨 먹으면서 싸고 먹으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싸면서 탔다 이거. 물에서 뭐 나오겠지? 응. 잡으려고 하면. 공이 너무 그래. 안 놀랬죠? 알고 있었죠? 똥게임 30년 한 사람으로서 이런 건 당연한 연출이었죠? 이게 현실인지 비현실인지도 모르겠다. 응. 깡. 깡. 쉿. 굶주림은 소리에 매우 민감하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아, 제가 굶주림이야? 그치? 이렇게 하고, 아, 씨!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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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깼다! 뭔데 이게? 또 게임이잖아. 저 웃긴데 좀. 손 쪽 붙고 이게 눈이 잘 안 보이나 봐요. 아니, 비행기 깨다니까 이거 돌 들어서 던지면 그거 소리 나던데 그거 하나를 안 하고 있어.
<laughs> 아, 긴장 좀 하지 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아이, 개똥게임, 진짜. 응? 엄만가? 로브 쓰고 요람 보고 있는 게 뭔가 엄마 같은 느낌인데? 아! 어우, 치과 좀 가야겠다. 이빨이 삼중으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치과 진료비가 좀 많이 들겠는데? 뭐야? 헉! 뽀작! 뭐야? 아, 님들은 젖 보고 있었어? 나는 그 심장에 박힌 칼 보고 있었는데.
씨발 할머니.
아오, 진짜. 모든 애는 뭐만 보인다더니 할머니 그렇게 좋아하면 어떡해. 아오, 진짜. 진짜 방송 꼬라지, 진짜. 방송 시청자 꼬라지. 이런 전신기계를 갖고 있던 게 기억난다. 하지만 이게와는 다르다. 누가 모스부호로 신호를 보내고 있다. 3 3 7 뚜뚜뚜 7 3. 뭔데? 아씨, 또 뭔데 진짜. 3 3 7 맞잖아. 아, 이래. 아, 미씨. 아, 진짜 이었네. 이칠이네. 아니, 왜 내 3으로 생각했지? 아, 이칠이네. 아, 미씨. 아, 내가 씨, 3 왜 그걸 3이라고 생각했지? 이해를 못했다.
That's meant to be our new lieutenant. Someone should wipe that smirk.
잘 닦았어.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잘 닦았어 시작했는데, 아씨. 예, 게임이 분위기는 좋은데 재미가 그냥 너무 없다. 똥게임보다 퍼즐이 너무 수준이 낮다. 헉? 뭐야? 왜 이렇게 됐어? 왜 이렇게 됐어? 뭐 철조망 딸 쳤나? 아이고, 누구세요? 드디어 내가 맞습니다. 아, 헉!
I can't see a thing.
눈깔이 어떻게 된 거야? 뭐가요?
녀석 할머니를 보고 그만.
응. <laughs> 내 눈! 빡! 이렇게 눈 찔러버리게.
Give me something.
잘자가스를 부탁해. 장교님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아까 신나게 스무 파티를 하고 와서 이제 농축 잘자가스가 <laughs> 간다. 아자자자. 잘자 모르핀 간다. 와, 보급이다. 어, 찾았다. 몰핀인가 본데. 몰루핀? 어, 안돼, 내 몰핀. 어, 큰일 날 뻔. 안돼, 내 몰핀. 아, 할머니 씨발! 도망쳐! 아, 진짜 도망쳐, 진짜 도망쳐! 이야! 아! 아, 개똥겜 진짜 씨. 어? Good save. 갓겜. 가장 어두운 시기에 나를 구원하는 것은 음악뿐이다. 음악을 틀으라 이거네. 음악을 들려드리자. 됐나? 가면 되나? 만나러 왔어요. 뭐야? 할미 찌찌. <laughs> 아, 할미가 저 보여주고 있잖아. 뽑아라. 아, 근데 너무 끔찍하다. 디자인이 진짜 너무 끔찍하다. 아. 근데 왜 약간 성불하는 느낌. 음악 들려주니까 역시 음악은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지금 성불했다.
아 씨바, 잠깐 화장실 다녀와서 화면 봤더니 찌찌가 씨바.
아, 그렇지. 죄송합니다. 좀 약간 좀, 아니, 저는 이런 게임 전혀 몰랐어요.
이 아저씨 할매저 보려고 게임 산 건가요?
아니라고요. <laughs> 미씨, 아니라고 진짜. 난 처음에 강영술 나오길래 아 드디어 귀신 나온다, 좆됐다, 재밌겠다 이랬는데 아니었어요. 집에서 귀신이랑 도망다니는 술래잡기 하는 그런 게임인 줄 알았거든. 그거 또 아니었어. 아, 그래서 이제 뭐함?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제. 뭐 어째야 되는데. 아, 진짜 개똥게임 진짜. 존나 됐다 씨발. 나 집에서 씨발 어디 가라고 말도 안 해주고 씨 다 하나하나 다 뒤지고 있고 트리거 발동할 때까지. 아, 만들려면 좀 잘 만들든가. 뭔데 이게. 아니 근데 목표가 좁은 공간임. 이게 뭔데? 아, 이걸로 뭐 하라는 건데? 아이, 힌트가 좁은 공간이야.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걸로. 어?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아니, 씨.
아, 진짜 개 병신 같은 게임이네 이거. 학문 같은 게임이야. 씨, 문학 같은 게임이 아니고 존나 개 학문 같은 게임. 씨. 뭐하고 있는 거지? 비둘기! 아, 진짜 비둘기인데? 다 죽었어. 헉! 가스 가스 가스! 아버지의 잘자 가스가 깊게 들이쉬어. 가스 구름을 피하면서 무인지대를 지날 방법을 찾아라. 분량은 왜 이렇게 크냐고? 똥게임 특! 재미없는데 분량은 존나 김. 와, 야, 이때까지 똥게임 중에서도 특히 텍스트가 존나 많음. 이 게임 10점 만점이 몇 점이냐고요? 진지하게 500만 점임. 어이구! 시체의 산이다. 이거면 되나? 쓴 놈이 이미 죽어있는데 그걸 네가 어떻게 함? 아, 살아있네. 방독면은 좋나봐. 성능은 일단 확인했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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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르베로스다! <laughs> 아! 아! 진짜 케르베로스다!
이상하다. 케르베로스면 저탱이가 머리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케르베로스인데 그게? 숨어요! 뭐야?
You won't get me, you freaks of nature! What? Who's there? Is that you, soldier? Where the devil have you been?
Yes.
Cat got your tongue?
아니, 말을 하라고.
Stay where you are, you damned traitor!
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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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
What's wrong? Was that not I could trust you, truly?
앞으로 가볼까? 안녕하세요?
You say you're not in league with the enemy? Then prove it, Explosives Depot!
폭약 창고를 점거해라.
Soldier, you're not alone in there. Creature seems to
아, 가스, 가스, 가스. 오히려 가스는 싫어한다.
Shut off the gas pipes.
아.
Try to lure the creature into the ammunition depot.
그러면은 가스 끄고 저기 숨으면은 저기 들이받는다는 거네. 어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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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으자자자자!
카부! 저 괴물은 왜 똥구멍에 사람 시체가 들어가 있나요? 항문 처형인이기 때문.
I'm dying. Help me.
아! 살려주십시오, 항문 처형인님. 오, 쉣. 오, 산산조각이가 났는데? 게로베로스. 항문 처형인을 검색해보면 아시겠지만 항문으로 이렇게 조여서 죽이는 게 항문 처형인입니다. 너희들의 머릿속에 쓰레기를 주입한다. 온갖 족같은 정보는 다 자동방에 모인다. 개머리. <laughs> 이거나 드셔.
I hope you can understand that.
이해하길 바란다.
Not a bad shot for a blind man, eh?
아우, 이 상태로 쏜 거야?
Follow the railway tunnel in the east.
야추를 다치고
It will take you to the
동쪽의 철도 터널을 따라가라.
어디 가보려.
ignition.
총은 주고 보내야지 그래도. 아유, 얼마나 걸은 거야? 이게 얼마나 긴 거야? 와, 무슨 요새 같은 데인데? 이거 보니까 반대편에 왜 괴물 똥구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 들지?
That you, soldier? Need to get the power back on.
응? 어우, 잠깐만, 가스를 부었어야 됐나? 잘못한 거 아니야 나 지금? 어씨, 잘못한 거 같은데? 가스부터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오! 오우! 빠밤. 오! 오! 와, 긴장아. 와, 긴장돼. <clears throat> 너무 긴장된다. 이러면 뭐 되는데? 왜 이래? 어어어어어어. 부패의 명료함을 준다. 왕위를 계승하는 중입니다. <laughs> 뭔데? 뭔데 이게?
보다 보니까 한글 더빙까지 해준 반반 유치원이 더 나은 거 같.
그건 아니야, 씨. 어디서 건방지게 지금. 어디서 물타기를 지금. 열쇠! 어쨌든 다락방 열쇠를 찾는 것 같거든. 이 다락방 열쇠를 찾는 게 이 극형의 그림을 모아서 비밀을 밝혀내자. 형의 비밀. 어머니의 나무를 쳐다보는 자. 그들은 같지만 그렇지 않기도 하다. 요하네스 폰 슈미트. 이게 무슨 소린데? 모르겠다고요. 아, 어머니의 나무를 쳐다보는.
Hello there.
아라비씨. 아니 근데 나 여기에 얼굴이 달려있는 건 나 방금 처음 알았어. 어떻게 이거를 알려? 아니 처음부터 뭔가 낌새를 주던가. 저런 얼굴이 있었나? 나는 이 집의 구조를 모른다고. 고개를 드십시오. 고개 쳐들고 살아. 맨날 땅만 보고 사니까 하늘에 있는 힌트 줬는데 모르지. 아오, 나는 모른다고. 어.
촬영하면 정교대 채워버린다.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진행인데. 비둘기한테 놀랬는데, 놀래가지고 기절했는데 눈 뜨니까 비둘기 천장에 매달아 놓고 이게 뭔데? 뭘 의미하는 건데 이게? <laughs> 아, 여기 아니잖아. 예, 미씨. 카메라로 보는데 얼굴 왜 이렇게 빵떡 됐어? 존나 웃기다. 존나 늙고 빵떡 됐어. <laughs> 아, 빙시 새끼인가 이거? 뭐 해야 되는데 그래서.
This enemy knows no mercy.
아, 잠깐 의자 좀 치워.
Secure the equipment. Used for the searchlight.
아이, 나 거기 안 있다고요, 장교님.
Then we can blind I'll cover you from up there.
의자를 좀 치워. 아, 그 총 놔주는 것도 아니었어.
I'll keep an eye on you.
자기가 오마한데 눈도 안 보이는 양반이 날 오마하겠대. 이게 무슨 소리냐고.
Face of the earth.
눈도 안 보이는 인간이 나를 오마하겠다고.
And earn our way back.
잠깐만, 눈을 가린 저격수? 어? 트리거? 너야? 또리거 했잖아. 알겠다.
야, 이게 이 게임 수준입니다, 님들. 이게 지금 이 게임 개발자의 수준이라는 거야. 이게 지금 <laughs> 옆으로 빼도 그냥 빠지겠구만. 이걸 철조망으로 이렇게 닫아놨다는 게 이게 이 게임 개발자의 수준이. 이거 아무 의미 없는 걸 넣어놨던 거야, 이게. 퓨즈. 오! 와! 와! 으악! 씹새같이 생겼다. 와, 씹새! 아, 씨발, 장교 오버한다며! 근데 이거는 내가 잘못한 게 맞음. 봉사한테 뭘 바래? <laughs> 봉사한테 뭘 바래? 어어어, 죽어라, 흉물아.
On your feet, soldier!
아, 여기서 도와주네. 아하.
Come on, throw me the fuse!
아, 원거리는 안 되고 근거리는 가능.
Here!
I got a gun. 아, 이 서늘한 느낌.
After it! Get that hellish monstrosity! Go, go, go!
Go, go, go. 이 게임 시작하고 지금 몇 시간 만이야? 이제야말로 적을 쏘러 간다. 오. 뭐야? 뭐야? 뭔데 이게?
진짜 진짜 진짜.
뭔데 이게? 비둘기를 조심해야 된대. 왜? <laughs> 왜? 이제 비둘기까지 조심해야 돼? 내 인생 지금 최악의 게임에 지금 들어갈랑 말랑 하고 있어. 보이저보다 지금 심한데 이거. 아, 근데 진짜 나 이거 미치겠어. 아니 씨발 마지막에 또 소울 함정은 뭐냐고. 야, 개웃긴 새끼네 이거. 아, 하려면 좀 제대로 만들든가. 뭐 찔끔 넣어놓고. 아, 씨.
철조망 너무 좋아.
울부짖는 게 똥개하면서.
보스전입니다. 보스전 데스네. 아우 씨, 존나 싫어. 하피야?
아우 씨. 아, 좀 하지마. 아, 졸로 가. 아, 진짜 존나 싫어. 고통의 치유를 준다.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어. 챕터 4래 씨. 아! 어떻게 제가 내 돈 주고 스스로 고통을 받아야 되지?
Really understand now?
재미없는 인간의 이야기를 한 시간 내내 듣고 있어야 되는, 몇 시간 내내 듣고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게 고문이다 진짜. 사이버 고문. 처음에 팔 터졌던 그거네. 형 맞았네. 요하네스 맞았네.
You still don't understand, do you? There's no such thing as half a victory. A cowardly old cripple who sends his children to fight in his stead. A pervert who couldn't fight, for whom a merciful death was almost too good. Their never-ending suffering, their pain, that's what's in your blood. But you, <laughs> you're even worse than them. The Great Lieutenant, your entire company. Why couldn't you at least have had the decency to die? The rest of them!
그러니까 이거 아니 그 목적을 반전주의가 목적인 거면은 그 씨발 게임하는 사람들한테 그걸 주입시키면 안 되지.
자동님 빨리 그거 말해봐요. 그거 재밌어 보여.
전쟁 일으키는 인간들한테 이런 걸 주입해야지 씨발. 아니면은 전쟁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사람들한테 후원을 하든가. 뭐 일단 개씨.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2시에 잘라 했는데 씨부랄 거 게임 존나 늘어가지고 아주 그냥 고봉밥으로다가.